안녕하세요. 오늘도 말씀 묵상 정주행 시리즈에 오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6장 우리 같이 묵상할 차례인데요. 사도행전 6장은 우리 1절부터 15절까지 굉장히 짧습니다. 그래서 한 장을 다 읽고 한번 묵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도행전 6장 1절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6장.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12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이른바 자유민들, 즉 구레네인, 알렉산드리아인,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의 회당에서 어떤 자들이 일어나 스데반과 더불어 논쟁할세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여 사람들을 매수하여 말하게 하되,
이 사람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노라.
백성과 장로와 서기관들을 충동시켜 와서 잡아가지고 공회에 이르러 거짓 증인들을 세우니,
이 사람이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러 말하기를 마지 아니하는도다. 그의 말에 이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함을 우리가 들었노라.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아멘. 네, 사도행전 6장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봤는데요. 오늘의 사도행전 6장은 이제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드는 이제 초대교회 공동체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상황들을 통해서 오늘날 우리가 섬기는 교회와 공동체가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그런 교훈과 모범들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먼저는 이제 1절부터 7절까지 첫 번째 단락은 이제 교회의 집사, 이제 교회의 일꾼이라고도 불리는 집사가 세워지는 그 배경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배경은 이렇습니다. 헬라파 유대인들이 불평을 하게 된 거예요. 그 불평인 즉슨 자기네 과부들이 이제 구제, 그러니까 구호품을 받는 그런 일에 소홀히 여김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동체 안에서 뭔가 이 차별받는다라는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일로 인해, 그런 일로 인해서 이제 히브리파 유대인들과 헬라파 유대인들 사이에 서로 간에 굉장히 좀 어려움, 그런 어떤 섭섭함과 갈등들이 이제 생긴 거죠. 그래서 사람이 있는 공동체들은 뭐 시대를 막론하고 이런 어려움들이 항상 생기는 것 같아요. 서로 간의 섭섭함과 또 당파가 갈라지는 일과 서로 간의 오해들. 그래서 이때 사도들이 중요한 거는 이 문제를 지금 어떻게 인식을 하느냐, 이게 이제 2절에 나오는데요. 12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구절을 잘 이해를 해야 되는데요. 앞에 나왔던 문제가 생겼던 주제가 이런 구제잖아요. 구제. 이런 구제의 일에 교회가 분쟁이 생기고 교회의 이목을 끄는 일들이 생기는 것 자체가 좋지 않다라는 거예요. 교회에 자꾸만 본질이 아닌 문제가 생기면 사도들이라고 여러분 뵐 수 있었겠습니까? 당연히 말씀과 기도에 집중이 흐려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교회 내의 일들을 맡기기 위해서 성령과 지혜가 있는 7 집사를 세우게 된 겁니다. 그리고 사도들은 교회의 본질이었던 말씀과 기도에 집중을 하기도 합니다. 이것이 바로 초대교회 공동체가 추구하던 방향이에요. 그리고 이 모든 일의 구체적인 방향, 구체적인 결과물들, 뭐에 그렇게 집중을 하고 싶었나? 7절에 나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말씀이 왕성해서 뭐가 생겼다고요? 제자의 수가 많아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은요, 우리에게 아주 좋은 공동체의 모범을 보여줍니다. 말씀과 기도라는 가장 1차적인 하나님과의 관계에 우리는 집중하기 위해서 공동체를 세팅해야 된다는 거예요. 공동체 생활을 하면서 점점 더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고 갈급해지는 어떤 그런 열망이 우리 안에 생겨나야 됩니다. 근데 그렇지 않고 자꾸만 2차적인, 3차적인 문제들, 본질이 아닌 그런 문제들에 집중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오늘 본문처럼 반드시 그 일로 인해서 불평과 불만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공동체는요, 그 문제를 해결하는데 많은 에너지를 쓰게 돼요. 그리고 그 일이 계속해서 반복이 되고 악순환이 됩니다. 그래서 말씀과 기도라는 그 자리에 나중에 가보면 어떻게 되냐? 악순환이 계속되다 보면 말씀과 기도가 있어야 될 그 시간에, 그 자리에 시스템을 넣는다든지 프로그램을 넣는다든지 어떤 멤버십의 강조를 하면서 여러 가지 것들을 말씀과 기도가 있어야 될 위치에 갖다 놓지만 절대 그것들이요, 말씀과 기도를 대신할 수 없습니다. 그것을 위하여 누가 세워졌다? 바로 일곱 집사들이 세워졌다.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이 일곱 집사들도요, 구제를 하기 위해서 세워진 사람들이다? 이건요, 굉장히 표면적인 해석이에요. 일곱 집사들이 세워진 이유는 뭡니까? 공동체 전체가 말씀과 기도라는 방향성을 잃지 않기 위해서 세워진 사람들인 거예요. 방파제 역할을 하는 거죠. 다른 곳으로 넘어가지 않도록. 어떻습니까? 나는 공동체, 즉 교회 생활을 하면서 말씀과 기도에 대한 이 본질에 대한 갈망과 열망이 점점점 커지고 있습니까? 나 스스로 하나님을 만나는 일에 점점 집중되고 그것을 사모하고 있습니까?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아예 어떻게 하나님 만나는 일을 매번 그렇게 뭐 내가 좋아하는 거 하듯이 좋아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 생각 자체가 지금 잘못됐다라는 걸 알아야 돼요. 여러분, 정상적인 공동체에서 신앙생활을 한다면 그 일에 자꾸만 더 집중되고 더 사모하는 마음이 커져야 됩니다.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게 바로 초대교회 공동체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8절부터 15절까지는 스데반 집사님의 잡히는 모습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제 앞서서 그런 공동체의 본질을 위해서 세워진 일곱 집사님 중에 한 사람이 스데반 집사님인데 그 이야기에 이제 포커싱이 됩니다. 이 스데반은요, 교회 내부적인 일을 처리하기 위해서 세워진 집사였어요. 근데 하지만 오늘이 6장 후반부의 본문을 보니까 그의 본질 역시 뭐였다? 말씀과 기도를 통한 복음 전파가 그의 본질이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스데반 집사님이나 뒤에 나오는 빌립 집사님이 뭘 하는지를 보세요. 그럼 집사가 뭐 해야 되는 사람인지 나옵니다. 교회의 어떤 뭐 시설을 관리를 하고 뭐 어떤 내부적인 일들, 구제나 봉사 이런 거를 뭐 몸으로 때우는 일들을 집사가 하기 위해서 세워진 거냐? 물론 표면적으로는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건 굉장히 표면적으로 성경을 지금 해석하고 있는 거죠. 본질적으로 본다면 스데반 집사님도 빌립 집사님도 전부 복음을 전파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구제를 하거나 봉사를 하는 것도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고 공동체 전체가 복음 전파하게 하기 위하여 그 일을 감당하고 있는 거였어요. 그때 이제 스데반 집사님이 복음을 전하는데 그때 스데반도 역시 사도들처럼 모함당하고 고초를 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 스데반이 얼굴이 어땠냐? 15절을 보세요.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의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스데반 집사님의 얼굴이요, 천사 얼굴같이 빛났대요. 이건요, 마치 구약에서 하나님을 보고 온 모세의 얼굴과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스데반이 뭘 했길래 이렇게 얼굴이 천사같이 빛났습니까? 딴 거 아니에요. 그의 본질, 말씀과 기도를 통한 복음 전파. 그리고 스데반 집사님이 교회 내부적인 일들도 당연히 처리를 했겠죠. 구제와 봉사들도 했을 겁니다. 근데 그 구제와 봉사를 하는 목적이 뭐라고요? 공동체 전체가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고 복음 전파에 집중하게 하기 위하여서 자기들이 그 일을 맡은 거라고 했죠. 그러니까 이 일이라는 거, 말씀, 그러니까 구제와 봉사를 하는 일이라는 것 자체가 뭐냐면 다른 성도들을 지금 복음 전하는 제자가 될 수 있도록 돕는 일을 했다라는 거예요. 제자화시키는 일들에 헌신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일곱 집사님들이. 그렇기 때문에 얼굴이 밝게 빛나는 거죠. 여러분, 얼굴이 천사같이 밝고 거룩한 자가 복음을 전하거나 교회를 섬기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자가, 그리고 교회 안에서 다른 사람을 제자 삼는, 예수님의 제자로 만들고 그렇게 삼는 데 도움을 주는 자가 얼굴이 천사와 같이 밝고 그 안에 거룩함이 충만해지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처음부터 무슨 얼굴이 천사같이 밝고 거룩한 사람이 복음 전하고 제자화시키는 일을 하는 게 아니라 복음을 전하고 제자화시키는 일에 집중을 하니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얼굴이 천사같이 밝고 그 안에 거룩함이 충만해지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의 기쁨이 사라졌습니까? 여러분, 얼굴에 근심과 수심이 가득합니까? 말씀과 기도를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요, 복음을 전하세요. 교회 안에서 서로 간에 제자 삼는 일에 집중하세요. 그때 신기하게도 내 마음속에 있던 근심과 걱정과 염려가 사라지고 기쁨이 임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전혀 복음 전할 때, 또 제자 삼을 때 그렇게 마음의 기쁨이 임하는 것을요, 수없이 경험했습니다. 근데 그 복음 전하는 것과 제자 삼는 것, 그것을 멈춘 교회는 어떠냐? 얼굴이 어두워요. 그리고 자꾸만 본질이 아닌 문제에 교회가 불평하고 불만을 가지고 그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다른 어떤 것들을 끌어오고 그런 경우를 매우 많이 봤습니다. 우리가 어떤 직분, 어떤 직업, 어떤 직책을 맡았던지 그 모든 것은 여러분 부업입니다. 부업. 우리의 본업은 뭐예요? 크리스천, 예수님의 제자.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살아가는 자들, 그리고 복음 전하는 자들, 그리고 옆에 있는 이웃들을 제자 삼는 자들, 그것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부업을 살아가지 마시고요, 본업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때 우리 안에 스데반 집사님처럼 밝게 빛나는 얼굴, 기쁨이 가득한 마음을 하나님께서 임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사도행전 6장 말씀 통하여서 초대교회의 일꾼들이 세워지고 또 그들이 어떤 역할을 감당했으며 또 교회 공동체가 무슨 방향을 향해 나가야 하는지 우리가 교훈을 얻게 되었습니다. 마찬가지 우리도 교회를 만나고 공동체 생활을 하면서 무엇보다도 말씀과 기도를 사모하고 하나님 만나기를 기대하는 그런 갈망과 열정이 우리 안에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스데반 집사가 그리하였던 것처럼 결국에는 우리의 본업도 복음 전하는 것임을 다시 한번 우리 마음 가운데 생각하게 하시고, 설령 교회 안에 여러 가지 일들, 봉사와 구제와 또 섬기는 일들, 또 여러 가지 잡다하고 사소한 일들을 할 때에도 그것이 바로 다른 사람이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며 복음 전하는 삶을 살게 하기 위하여 내가 그 일을 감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 안에 내 스스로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교제하는 일, 그리고 복음 전하는 일, 그리고 교회 안에서 서로 간에 제자 삼는 일, 그 본질들을 항상 잊지 않고 회복하게 하여 주시고, 그때 우리 안에 가득한 충만한 기쁨, 밝은 얼굴들을, 그리고 내 안에 근심과 염려와 걱정이 사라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교회가 이 본질을 회복하기 원합니다. 교회가 이런 것들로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같이 사도행전 6장 말씀을 한번 묵상해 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가장 먼저는 기도와 말씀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묵상이 끝나셨으면요, 여러분 꼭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두 번째, 오늘 하루를 살면서 꼭 복음 전하는 일에 여러분 동참해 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교회 안에서 봉사, 헌신, 구제 여러 가지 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것이 다른 사람을 제자 삼는 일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세요. 꼭 구제, 헌신, 봉사가 아니어도 교회 안에서는 반드시 제자화가 일어나야 됩니다. 그게 바로 초대교회 일곱 집사님들의 역할이었다라는 사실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